사이드 크로스하고 이 피봇하고 차이점이 뭐냐면요, 음, 여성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또 달려 있어요. 자, 우리 여성분들 잠깐 볼까요? 사이드 크로스를 하실 때는 남자가 피봇에서는 비켜만 주면은 공간이 생겼잖아요. 근데 사이드 크로스는 남자가 비켜줘도 여성이 오른발로 왼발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남겨놓고 디뎌야 돼요. 무슨 이야기냐면요, 여기서 남자가 저쪽으로 비켜줬는데 이 발이 남자를 따라가. 그러니까 결국은 또 내가 들어갈 자리가 옹색해진 거예요. 그래서 여성은 여기서 이 발은 남자 가는 대로 가고 이 발은 엘오디로 진행을 해서 남자가 공간을 만들어주면은 이 발이 들어가서 내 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오른발이 왼발 앉을 자리로 들어가면은 결국은 왼발이 들어올 자리가 없으니까 똑같아지는 거예요. 남자가 아무리 비켜줘도 여성이 계속 들어와 갖고 막아버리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 크로스 하실 때는, 자, 여기 보세요. 남성이 사이드 크로스를 하기 위해서 비켜줬을 때 여성이 이 발을 따라가 버리면 또 여기가 이렇게 자리가 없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성은 여기서 남성을 따라가지 않고 이 발이 들어가서 내가 안전하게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음. 그러면 우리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사이드 크로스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십엠에서 follow reverse slip pivot을 하고 더블 리버스 스핀까지 이렇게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자, 사이드 크로스 뒤로, 남성분 오른발부터 뒤로. 자, one, two, three로 오른발부터 사이드 크로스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오른발부터 시작. One, two, three, one and two, three, one, two, three. 여기서 지금 남성분들이 어, 사이드 크로스 자리 비켜주신 분 잘했어요. Follow reverse slip pivot 자리 잘 비켜줬어요. Double reverse spin, 더블 리버스 스핀만 한번 해볼게요. 더블 리버스 스핀만. 자, 여성은 멀리 가서 heel turn을 할 때 남성은 같이 heel turn을 시켜주시고 건너가서 기다리세요. 시작. One. 남자 기다리세요. 여성 돌아올 때까지. 음, 그렇죠. 이렇게 안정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냥 무조건 돌리지 마시고. 그래서 남자는 스트레이트 이렇게 몸을 반듯하게 세워주신 상태에서 스트레이트 건너가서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기다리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 동작은 음, two touch를 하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one touch로 끝나도 돼요. 그게 뭐냐면 One. 여기서 놓고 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하셔도 매니아분들 아무 문제 없어요. 될 수 있으면은, 어, 안 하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사이드 크로스에서 여성은 오른발이 자기 왼발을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엘오디로 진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four way reverse slip pivot, 남자가 두 사람 쓸 수 있는 스탠스를 만들어서 피봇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double reverse spin은 여성을 heel turn을 시켜주시고 건너가서 남자는 기다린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계속 여성은 이 팔꿈치를 쓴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와서 여기 올 때부터 팔꿈치, 그죠? Four way reverse 팔꿈치, double reverse spin 팔꿈치. 이렇게 해야지 내 중심이 잡히는 거예요, 여성분들은. 남자는 여성이 이걸 당겨 갖고 가는데 밀어버리는 것처럼 이걸 여성 쪽으로 주면 안 돼요. 알겠죠? 자, 한번 이제 사이드 크로스부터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One, two, three, one and two, three, one, two, 스톱. 그렇죠. 이렇게 딱 쓰셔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어, 여기에 이제 잘하는 분도 계시고 못하는 분도 계시지만은, 어, 지금 이렇게 일반 분들이 노시는 거는 지금 이게 평균적이에요. 거의. 그렇잖아요. 제가 봤을 때 좀 더 뭐 이렇게 잘해 보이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는데, 그 중에서 뭐 특별히 좀 공부하신 분들이 있고, 음, 그렇지 않으면은 거의 지금 이런 수준이에요. 지금 하시는 수준들이. 그러니까 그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춤을 추는 방법을 자꾸 터득을 하셔서 하셔야 돼요. 지금 뭐 젊은 사람들처럼 이렇게 춤을 추긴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에서, 음, 몇 가지 지켜주기만 하면은 훨씬 더 이렇게 안정적으로 여성을 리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성을, 남자가 이 팔꿈치만 이렇게 에너지를 가지고 있음으로써 여기는 절대 여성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냥 편안하게 노니까 자꾸 여성을 잡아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이 팔꿈치를 남성분들 한번 이 팔꿈치 한번 쫙 늘려보세요, 뒤로. 그리고 이, 여기 잡아서 힘 한번 써보세요. 써져요? 안 써져요. 이게 여유가 있으니까, 할 일 없고 여유가 있으니까 자꾸 쓸데없이 여성 붙잡고 막 이걸로 끌고 다니는 거예요, 눌러서. 음, 그래서, 어, 남성분들은 여기를 당기고 여기 홀드는 여성이 이렇게 침대처럼 기대져 있도록. 근데 침대가 푹신푹신 하긴 하지만은 이렇게 왔다 갔다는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침대처럼 받쳐주고만 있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셔야지, 어, 여성분들이 아, 여기다 내가 기대고 있으니까 참 편하구나, 나 이 자리에 있어야지라고 딴 데를 안 가는데, 남자가 힘을 주고 있으면 좀 늘리려면 막 당겨지고 앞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남자분들이 흔들려 놓고 여성분한테 뭐라고는 남자분들이 너무 많아.
여성분들이 중심을 못 잡은 게 아니고 여성분들은 늘려서 뭔가 해야 되는데 내가 꽉 잡고 있으니까 내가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백 퍼센트 잘못이에요. 그런 동작들은. 그래서 절대 여기 힘을 주지 마시고, 둘째는